애플 코리아는 저를 정말로 싫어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인스타그램 릴스로 작년에 아이폰17을 비판했던 릴스가 조회수가 거의 118만 정도 나왔고요. 최근에 애플 AI랑 기술력을 비판적으로 봤던 영상이 조회수가 93만, 88만, 63만. 업계 최고 수준이죠. 저희 시청자층이 한 만 25세부터 50세 사이에 이공계 종사자들인 것을 감안하면 사실 저희를 좋아하긴 쉽지 않겠죠. 하지만 솔직하게 지금 애플에게 묻고 싶어요. 야, 너희는 자존심도 없냐? 오늘은 AI 시대의 제물로 바쳐지며 몰락하게 될 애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애플 제품 중에서 가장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는데 좀 짜치는 시작이 비전 프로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대기업들이 확장현실, 그러니까 XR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뛰어들고 있지만 AI, 전기차, 반도체 분야랑 다르게 압도적인 제품으로 이끌고 있는 그런 기업은 잘 떠오르지 않습니다. 왜 아직까지 절대적인 승자가 나타나지 않을까요? 다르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삼성의 무한 프로젝트든 아니면 애플의 비전 프로든 메타의 제품이든 누군가 당신에게 선물로 준다고 한들 몇 번 집에서는 갖고 놀겠지만 스마트폰이나 AI처럼 거리에서 혹은 회사에서 사용하기에는 좀 폭력적인 비주얼을 갖고 있습니다. 비주얼은 적응한다고 매징됐다고 칩시다. 그런데 600g에 달하는 무게는 여러분의 머리에 책 한 권의 중력을 가해갑니다. 두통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에서 비전 프로의 구매 사은품으로는 타이레놀이 적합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네가 뭘 알아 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은 battery free computing을 연구하신 하이젠버그의 카이스트 연구자 라떼연두님의 리포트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음을 강조드립니다. 하이젠버그는 전원 이공계 석박사 연구진들이 모인 국내 최초의 기술경제 언론으로 구매 사은품으로 타이레놀이 적합하다, 이 표현도 실제로 리포트에 있는 표현이에요. 국내에서 보기 힘든 레벨의 최상위 기술 분석을 고정 댓글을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점은 연구자들은 현재 애플 비전 프로에 대해서 그렇게 막 긍정적이진 않아요. 이건 제가 예전에 카이스트의 안드레아 비앙키 교수님과 인터뷰에서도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직 갈 길이 너무 멀어요. 근데 애플 비전 프로는요, 애플의 철학과 너무 달라요. 애플은 완벽주의를 지향을 하잖아요. 그런데 비전 프로는 너무 결점이 많아요. 그들의 철학과 완벽하게 대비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어쩌면 이게 삼성에겐 역전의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의 내용을 알기 위해서는 간단한 사전 지식이 필요해요. 애플 비전 프로 같은 XR 기기를 크게 보면 카메라, 프로세서, 통신 모듈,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져 있어요. 굳이 고성능의 프로세서를 XR에 넣을 필요가 있을까요? 우리는 이미 항상 최첨단 연구소에서 만든 최고의 천재들이 만든 고성능 프로세서가 들어간 기기를 모두가 가지고 다니잖아요. 여기 이 스마트폰이요. 만약에 고성능 처리랑 출력을 스마트폰이 하게 된다면 XR device에서 프로세서를 넣을 필요가 없게 되고 XR 기기 자체 배터리도 줄일 수 있고 발열 처리도 좀 줄어들게 될 테니까 획기적으로 가벼워지게 될 수 있어요. 쉽게 말해서 이 스마트폰이 계산하고 계산한 결과를 XR device에 보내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거의 모든 XR 기기에는 카메라가 달려있어요. 이 카메라가 위치를 추적하고 사물을 인식합니다. 유튜브 영상 한 편이 매초 XR 기기로 들어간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카메라는 1초에 약 1억 8천만 픽셀 정도를 측정을 해야 돼요. 어떻게 될까요? 배터리가 녹아버리겠죠. 그리고 이 데이터를 옮기려면 고전력 무선통신도 필요합니다. 배터리가 바닥나버리겠죠. 여기서 모바일 컴퓨팅 분야 업계 최고 권위자 중 한 명인 조슈아의 연구팀은 네트워킹 분야 세계 최고의 학회인 NSDI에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제시를 했어요. 단 806 마이크로와트의 전력으로 XR을 동작시켰습니다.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 휴대폰 충전기의 작은 불빛이 40mW 정도니까 이 불빛보다도 50배나 작은 전력으로 XR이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애플은요, 이 연구의 주저자를 데리고 가서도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럼 이 연구진이 뭘 했냐? 이 연구팀이 해낸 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카메라 배터리 없이 XR 기기에서 HD 영상 스트리밍을 가능하게 만들었어요. 핵심은 불필요한 부분들을 과감히 버려버리고 꼭 필요한 기능만 남긴 겁니다. 스마트폰이 프로세서 역할을 하려면 카메라가 주변을 보고 난 뒤에 그걸 스마트폰으로 신호를 보내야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배터리예요. 카메라는 photodiode라는 센서가 빛을 전기로 바꾸고 그 약한 신호를 증폭기가 키우고 ADC라는 장치가 다시 숫자로 바꾸는 그런 복잡한 과정을 거칩니다. 배터리가 엄청 빨리 닳아요. 그래서 연구팀은 photodiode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싹 다 빼버렸어요. 그러면 문제가 있어요. 이 photodiode라는 놈이 신호가 너무 약해요. 실내에서 0.1V도 안 되는 속삭임 같은 거라서 그대로 내보내면 잡음에 묻혀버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마이크 없이 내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저기 한 200m 거리에 있는 사람들한테 전달하고 싶어요. 어떻게 전달하죠? 제가 야! 하고 소리치지 않고 어떻게 전달하죠? 방법은 하나예요. 손을 흔드는 시간으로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밝은 픽셀은 하나, 둘, 셋. 3초 동안 길게 손을 흔들고 어두운 픽셀은 손을 들고 바로 내려버리는 이런 방식으로 하면 멀리서도 내 신호를 마치 모스부호처럼 이해를 할 수 있겠죠? 영상은 수많은 픽셀들로 구성되어져 있으니까 이 방법을 이용하면 증폭기 없이도 신호를 전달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이런 궁금증이 생긴다면 당신은 정말로 머리가 좋으신 겁니다. 밝으면 긴 신호, 어두우면 짧은 신호라면 밝은 픽셀이 많아지면 영상 전송 시간이 끝없이 길어지는 거 아닌가? 하지만 연구팀은 그 부분도 이미 계산을 해두었어요.
픽셀마다 딱 정해진 시간 틀을 부여를 한 거예요. 그 안에서 길고 짧음의 비율만 달라지는 거예요. 픽셀마다 시간 슬롯을 고정하면 스마트폰은 이 픽셀이 몇 퍼센트 더 길었는가만 재면 됩니다. 신호의 절대 크기는 필요 없고 길이의 비율만 읽으면 되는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조슈아 연구팀은 충전기 불빛의 50분의 1 수준으로 신호를 전달했습니다. 현재 애플 비전 프로보다 무려 10,000배에서 2만 배나 작은 에너지로 구동을 해버린 거예요. 더 나아가서 에너지 harvesting이라고 주변에서 버려지는 에너지를 모아서 다시 충전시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막 옷깃을 스칠 때 전기가 발생하잖아요. 이 전기 같은 것들도 모으는 거예요. 연구팀은 주변에 이미 존재하는 전파들을 모아서 1080p에 30프레임의 영상 스트리밍에 필요한 전력도 확보를 했어요. 더 자세한 기술적인 원리랑 한계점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사실 다 말하려면 영상이 30분 넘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더 궁금한 분들은 고정 댓글에 리포트를 참고를 해주세요. 분량이 사실 거의 만자가 넘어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업 연구자가 아주 자세하게 비전공자들도 이해하게 써뒀으니까 이걸 참고 부탁드릴게요. 연구자님은 이번 기술을 보고 정말로 혁신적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삼성에게 역전의 기회가 될 수도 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으면 와, 이거 당장 이 기술 쓰면 되겠네, 다 해결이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왜냐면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카메라는 전부 보세요. 디지털 신호만 내보내잖아요. 연구진이 쓴 건 아날로그 신호를 그대로 뽑아낼 수 있는 특수 센서예요. 이런 센서를 만들고 통신칩이랑 프로세서를 하나로 묶으려면 결국에 반도체 공장에서 요것만을 위한 새로운 라인을 만들어야 돼요. 이게 한두 푼 돈 드는 게 아니거든요. 아무나 못해요. 근데 여러분, 반도체 공장, 여기서 삼성이 중요한 이유가 나옵니다. 삼성은 센서, 통신칩, 프로세서를 전부 파운드리에서 한 번에 찍어낼 수 있는 몇 안 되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이 기술이 상용화 된다면 XR이라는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무한히 애플을 누르고 진짜 새로운 폼 팩터의 왕자로 등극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폴더블 그 이상으로요. 지금 애플은 AI 인재를 10명 넘게 메타에 빼앗겼어요. 근데 더 무서운 점은 메타는 현재 XR 부분에서 세계 최강자라는 거예요. 지금 애플의 인력 이탈이 심화되고 있거든요. 얼마 전에도 주요 연구원 3명이 오픈 AI랑 앤스로픽으로 이직했어요. 최근 한 달 동안 책임자를 포함해서 거의 주요 인력 10명 가까이가 애플에서 이탈했어요. 그래서 요새 애플 얘네는 외부 의존도를 높이고 있어요. 한국경제는 노키아의 전철을 밟고 있다는 말까지 쓸 정도예요. 저 연구자님의 리포트에 따르면 논문의 주 저자 중에 한 명이 애플에 입사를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XR device랑 전혀 차별화가 되지 않는 비전 프로 같은 미완성 제품이 나온 것을 보고 애플이 훌륭한 인재들은 나름대로 계속해서 스카우트하고 있지만 정작 그들의 아이디어와 기술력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대기업병에 걸린 것 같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현재 애플은 스타트업의 정신을 잃어버렸어요. 저커버그는 최근 창업자 모드로 싹 전환해서 빨리 실패하고 빠르게 변환하고 빠르게 의사결정을 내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애플은 대기업병에 걸렸어요. 애플은 폴더블 패권에 도전조차 못했고 그 사이에 갤럭시 폴드 7 시리즈는 미국과 유럽에서 대박이 났죠. 애플의 폴더블은 내년은 돼서야 나올 텐데, 아니 솔직히 폴더블 기술 나오고 지금 7, 8년 됐잖아요? 이제서야 내는 건 좀 너무하잖아요. 광고로는 새로운 혁명의 시작, 혁신의 시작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리고 애플 인텔리전스 기능도 충격적이기 그지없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소타 AI가 바뀌는 시대예요. 지금 애플은 너무 배가 부른 것 같아요. 너무 배부른 대기업이야. 그래서 현재 도전자들을 이겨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2005년에 했던 말을 현재 애플에게 전해드립니다.
Stay hungry, stay foolish. And I have always wished that for myself. And now, as you graduate to begin anew, I wish that for you. Stay hungry, stay foolish. Thank you all very much.